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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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다시 오시리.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우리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이 예배가 우리 마음을 다해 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정말 예수님 이야기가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이제 이번 주와 다음 주 말씀만 들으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던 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다 배우게 됩니다. 먼저 지난주 말씀을 떠올려 볼까요? 우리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칼과 몽둥이를 든 대제사장의 부하들에게 끌려가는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이 올리브산에서 기도하고 계실 때 유다가 대제사장의 부하들을 데려와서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줬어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갈 때 베드로는 몰래 예수님 뒤를 따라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되자 베드로는 겁이 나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욕하고 저주하기까지 했어요. 오늘 말씀은 그 뒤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잡아와서 사형 선고를 내렸지만 사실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죄인에게 벌을 주려면 로마 총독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대제사장은 아침이 되자마자 예수님을 총독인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대제사장 일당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당장 사형시키라고 떼쓰고 있었어요. 빌라도는 예수님과 얘기를 나누면서 도저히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밖에서 대제사장 일당들이 떼를 쓰고 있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빌라도는 꾀를 냈어요. 예수님이 잡혀오신 날은 명절이었어요. 당시 이스라엘에는 명절이 되면 죄인 한 사람을 풀어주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때 감옥에는 흉악한 죄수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죄수의 이름은 하필이면 예수님과 이름이 같은 예수 바라바라는 사람이었어요. 빌라도는 백성들이 모인 곳으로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백성들은 들어라. 여기 죄수 두 사람이 있다. 한 사람은 바라바라고 하는 예수고 또 한 사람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다. 내가 둘 중에 누구를 풀어주면 좋겠느냐? 빌라도는 아마 사람들이 흉악범인 바라바는 그대로 감옥에 두고 아무 죄가 없는 예수님을 풀어주라고 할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대제사장 일당들이 사람들에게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사형시키라고 말하라고 부추기고 있었어요. 대제사장의 부추김에 넘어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바라바를 풀어줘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사람들은 점점 흥분했어요. 빌라도는 혹시 사람들이 흥분해서 싸움이라도 날까봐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기로 했어요. 빌라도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가 죽게 되는 건 모두 너희 백성들 탓이다. 나는 아무 책임이 없다. 빌라도는 사람들이 말한 대로 바라바를 풀어줬어요. 죄 없으신 예수님 대신 죄 많은 바라바가 풀려난 거예요.
원래 죄 때문에 죽어야 될 바라바 대신 예수님이 죽게 된 거예요. 그런데 풀려난 건 사실 바라바뿐만이 아니었어요. 지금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려고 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죄가 무서운 이유는 죄에는 벌이 있기 때문이에요. 죄 있는 사람이 받는 벌은 바로 죽음이에요. 그런데 이 죽음은 우리 몸이 죽는 것만을 말하지 않아요. 죽은 후에도 영원히 지옥에서 벌을 받는 것, 바로 영원한 죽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죄에서 벗어나야 해요. 하지만 우리 죄가 없어지려면 죄 없는 사람이 우리를 대신해 죽어서 그 죄의 벌을 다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 모든 사람에게는 죄가 있어요. 과연 누가 죄 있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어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단 한 분, 죄가 없으신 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죄 없으신 구원자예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만이 죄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죽어줄 수 있어요. 지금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 자신이 대신 짊어지고 죽으셔서 그 죄를 없애주려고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들의 죄까지도 말이에요. 예수님께 사형 선고를 내린 대제사장, 총독 빌라도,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치던 사람들은 드디어 자신들이 예수님을 죽이게 됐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스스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방법을 선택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 심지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대제사장, 빌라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까지 모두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재판장에 모인 백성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어요. 투구를 쓰고 창을 든 빌라도의 부하 군인들은 예수님을 묶어서 어디론가 끌고 갔어요. 군인들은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예수님을 묶어놓고 예수님에게 채찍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채찍이 지나갈 때마다 예수님 몸에서는 피가 나고 살이 뜯겨나갔어요. 너무 아팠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모든 아픔을 견디셨어요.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군인들이 놀렸어요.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며? 만세! 왕이면 왕관도 써야지. 그러면서 군인들은 뾰족한 가시나무를 왕관 모양으로 만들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억지로 씌웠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욕하고 때리고 침을 뱉었어요. 너무 속상한 일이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모든 속상함을 견디셨어요.
군인들은 십자가에 걸 나무 판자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팔에 억지로 묶었어요. 너무 무거웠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 무거움도 견디셨어요. 군인들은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기 위해 끌고 갔어요. 예수님은 피투성이에 너무 지쳤는데 등에 무거운 나무 판자까지 지고 끌려가셨어요. 예수님이 너무 지쳐서 잘 걷지 못하자 군인들은 주변에 있던 한 사람을 데려다가 예수님의 십자가 나무 판자를 같이 짊어지게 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같이 짊어진 사람의 이름은 성경에 나오는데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끌려온 곳은 골고다 언덕이라는 곳이에요. 군인들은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어요. 긴 못으로 예수님의 손을 나무 판자에 박고 나무 기둥에 예수님을 걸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도 못질을 해서 기둥에 박았어요. 피가 흐르고 너무 아팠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견디셨어요. 예수님의 양 옆에는 흉악한 강도 두 사람도 함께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마치 죄인처럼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십자가 근처에는 많은 구경꾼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몇 사람은 예수님에게 욕을 하고 놀렸어요. 이봐 당신! 언제는 당신이 구원자라며? 그런데 왜 십자가에 달려있는 거야? 너 자신이나 구원해봐라. 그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오히려 그렇게 자기를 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고 여섯 시간 정도 지났어요. 예수님은 이제 곧 자신이 죽을 거라는 걸 아셨어요. 예수님은 입을 여시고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셨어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일을 다 이루셨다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 땅에 태어나시던 순간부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실 계획을 가지고 오셨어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 많은 우리를 대신해 죽으셔서 바로 우리의 죄를 모두 없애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우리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죄에서 풀려났어요. 그리고 모든 죄의 벌인 죽음에서도 풀려났습니다. 원래는 모든 사람에게는 죄가 있어서 그 죄의 벌인 영원한 지옥을 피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덕분에 우리의 죄가 사라지고 우리는 그 죄의 벌도 피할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 죄가 없어지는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이렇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럼 오늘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는지 전도사님이 세 가지 질문을 할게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의 죄가 없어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맞아요. 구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구원받았습니다. 잘했어요. 오늘은 예수님 이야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시면서부터 바로 오늘 들은 이 십자가를 위해서 달려오셨습니다. 우리 모두 이 십자가 은혜를 잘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없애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주에 들을 말씀은 예수님 이야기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각자의 자리에서 불러주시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고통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한 코로나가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루빨리 코로나를 없애주시고 우리가 다시 모여서 예배하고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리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년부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바로 신앙훈련 키트에 대한 거예요. 이번 주에 전도사님이 신청한 친구들 모두에게 신앙훈련 키트를 집으로 보냈습니다. 어, 아마 벌써 받은 친구도 있고 아직 못 받은 친구도 있을 텐데 어, 받으면 성실하게 훈련에 잘 참여해 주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훈련 마쳤다고 그 받은 책 버리지 말고 어, 잘 보관하고 있다가 나중에 교회에 왔을 때 가져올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팔월 한 달 동안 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바로 백신 프로젝트입니다. 어, 이 프로젝트는 교회 학교 전체가 참여하는 프로젝트예요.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집에만 있으면서 우리의 건강도 영혼도 약해졌을 수가 있어요. 백신 프로젝트는 이 약해진 우리의 몸과 영혼을 깨워서 다시 건강하게 만들자는 프로젝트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 매주 우리의 몸과 영혼의 상태를 위한 미션들이 하나씩 나갈 거예요. 이 미션에 잘 참여하고 참여하는 모습을 인증샷을 찍어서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세요. 어, 잘 참여하면 우리 마지막 주 시상 시간에 상품도 받고 또 우리 참여한 모습을 함께 나눌 겁니다. 자, 이번 주 백신 프로젝트 미션은 바로 영적 자가진단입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 영상 아래 설명란에 영적 자가진단표 링크를 걸어놓을 거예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영적 자가진단표를 작성하면서 각자 자기 믿음의 상태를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백신 프로젝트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우리 유년부 유튜브 채널에 따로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드리느라 수고했고 한 주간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